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깊이 잠들어 있던 것 같던 아이는 위쪽의 문을 여는 소리에 깬 것인지 이미 일어나 침대에 앉아 있었고, 잠이 덜 깬 건지 기분 탓인 건지 잠들기 전보다 더 차분, 아니 감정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 대피소에서 구한 배터리 덕분에 어두운 하수구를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 멀리 어디선가에서 쇠끼리 부딪히는 날카로운 소리가 들렸지만 우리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듯 우리의 움직임에도 같은 거리감을 유지한 채로 들렸다. 중간에 후레쉬의 불이 잠시 나갔는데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어디선가 흘러들어오는 빗줄기를 발견할 수 있었고 무사히 하수구를 빠져나올 수 있었다. 이곳이 이전에 맨홀 뚜껑에 붙어있던 메모에 나온 대저택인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곳 또한 오랜 시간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은 것 같다. 어쩌면 좀비 사태가 발생하기 전부터였을지도. 안녕하십니까. 이곳을 찾으신 당신에게 드리는 편지입니다. 이것이 언제쯤 그리고 누구에게 발견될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앞에 있는 저택에 들어가시려면 끝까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것을 읽고 말고의 자유는 당신에게 있습니다만 그에 따른 책임도 당신에게 있음을 알아주십시오. 여기 적혀있는 규칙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생각보다 쾌적하고 아늑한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쩌면 이곳의 주인이 될지도 모르고요. 첫 번째, 이곳은 지상 이 층, 지하 이 층, 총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하는 중앙계단을 통해서만 내려갈 수 있습니다. 딱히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지하 이 층까지 가실 일은 없겠지만 지하 이 층은 되도록 갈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또한 옥상을 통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비상계단이 있으며 각 층 양 끝쪽에는 밖으로 바로 통하는 비상용 사다리가 있으니 먼저 이 저택의 비상탈출로부터 기억해 주십시오. 지하 일 층에도 밖으로 연결되는 비상통로가 있습니다만 지하 이 층은 그 어떤 비상통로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일 층에는 열두 개의 방이, 이 층에는 열다섯 개의 방이 존재합니다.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방의 용도는 달라질 것이며 지금 글을 쓰고 있는 시점부터 그 누구도 건드리지 않았더라면 이 저택에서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의 개수는 총 스무 개일 것입니다. 만약 스무 개 이상이거나 이하라면 가장 먼저 침실로 사용할 수 있는 방들부터 체크를 해두십시오. 침실처럼 보이지 않는 방을 정리하지 않은 채로 그냥 침실로 이용한다거나 그 방에서 잠이 들면 용도에 맞지 않다고 판단된 당신은 그 방의 용도에 맞게 될 겁니다.
이 다시 일. 저택의 모든 방은 고요함에 잠겨 있습니다. 이 고요함은 당신의 마음을 평온하게 할 수 있지만 그 고요함은 불안감과 공포심을 증폭시킬 수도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느껴지는 불안감이 커질 때 그 감정을 받아들이고 스스로에게 나는 살아있어 라고 다짐하십시오. 고요함은 당신의 친구임과 동시에 언제든지 당신의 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일 층 맨 왼쪽 두 번째 방은 오로지 서재로만 사용됩니다. 그리고 서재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책상 옆에 있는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서재 출입문이 철문으로 봉쇄되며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여러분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허나 단 한 번만 가능하므로 정말 급하거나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만 사용해 주십시오. 네 번째, 저택 내의 화장실은 총 다섯 개가 있습니다. 지하 일 층에 하나, 일 층에 세 개, 이 층에 두 개입니다. 지하 이 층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남녀 화장실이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화장실을 이용하기 전 문 앞에 남녀 표시가 있다면 다른 층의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지하 일 층에 있는 화장실에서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하 이 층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 사 다시 일. 가끔 화장실 앞에 어떤 마네킹이 쓰러져 있을 수도 있는데 마네킹을 옆으로 치우고 화장실을 이용하십시오. 단, 마네킹의 얼굴을 절대로 확인하면 안 되고 맨손으로도 만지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 매 시간 정시마다 종이 울릴 것입니다. 당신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손목시계나 핸드폰을 가지고 있다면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정시가 맞는지 확인하는 것과 시간을 확인하지 못한다면 종소리가 울릴 때마다 정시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후자의 경우 종소리가 짧은 간격으로 계속 울릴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만약 귀찮은 소음이 들린다면 그것은 당신의 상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소리의 출처를 찾으려 하지 마십시오. 대저택은 불특정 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절대 저택에 당신 혼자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그들이 사람일 것이라는 안일한 생각 또한 버리십시오. 때문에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져도 무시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계단을 내려갈 때는 난간을 잡고 이동해 주십시오. 누군가가 계단에서 당신을 밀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지하 일 층에는 와인셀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와인셀러 안에 있는 와인들은 대부분 다 마셔도 되지만 레드 와인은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레드 와인이 아닌데 붉은색 와인이 나온다면 그 와인들도 마시면 안 됩니다. 아홉 번째, 몸이 너무 피곤해서 침실에 들어가게 되었을 때 혹시라도 몸 정중앙에 못이 박혀있는 인형을 발견하게 된다면 즉시 불태우십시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인형 주술은 누군가를 저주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그때 그 상황은 그렇게 평범하게 넘길 만한 상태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 인형의 주인은 밖이 소란스러운 것을 알게 된 순간 자신에게 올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미리 손을 써둔 것입니다. 자기에게 다가올 무언가에게 저주를 걸어 나 자신을 보호할 수 있게끔 말입니다. 그러니 그 인형을 보는 즉시 불태워 없애시고 침대 밑을 확인해 보십시오. 혹여나 침대 밑에 빨간 실로 감싸진 칼을 보게 된다면 그 칼을 베개 아래에 베고 누우십시오. 이 과정을 생략한다면 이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열 번째, 유사시에 대비하여 이 층 다목적실 천장에 무기와 여분의 탄약들을 구비해 놓았습니다. 이것들을 쓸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만약 발견하신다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열한 번째, 이 저택의 이 층 복도 천장에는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통해 옥탑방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옥탑방은 저택의 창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처음 저택이 지어졌을 때부터 이 창고를 사용해왔기 때문에 안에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열두 번째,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더라도 당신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면 지하 이 층으로 내려가십시오. 이 저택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지하 이 층입니다. 마지막 십일 번 수칙까지 전부 다 읽으셨다면 저택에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환영합니다. 저택의 주인이 될지도 모르는 자여.